안녕하세요. 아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책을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전에 좀 제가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재밌는 책을 한번 읽어드릴 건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읽어드릴게요. 시작! 웬델과 주말을 보낸다고요? 케빈 행크스 글 그림, 이경혜 옮김, 출판사 책 안에 있나봐요. 출판사 비룡소. 자, 시작할게요. 금요일 오후였어요. 금요일 오후였어요. 웬델의 부모님은 웬델을 소피네 집에 데려다 주었어요. 소피 엄마가 말했어요. <coughs> 웬델의 부모님이 시골 친척 집에 가셨거든. 그래서 이번 주말에 웬델이랑 함께 지내게 되었단다. 웬델이 소리쳤어요. 야호, 신난다! 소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간식을 먹고 나서 소피는 웬델의 슬리핑백과 가방을 2층으로 옮겨다 주었어요. 웬델이 물었어요. 자, 이제 뭘 하고 놀지? 장난감은 없니? 소피는 말없이 장난감 상자를 가리켰어요. 웬델이 말했어요.
이게 다야? 내 장난감은 이거보다 100배, 1000배 많은데. 뭐 다른 놀이는 할 게 없어? 소피가 말했어요. 엄마 아빠 놀이는 할 수 있는데. 웬델이 말했어요. 좋아! 그 대신 내가 하자는 대로 하는 거야.
Title of this song. 대화 한번 그 친구 잘하냐고 먼저 물어봅니다. Do you know him well? Yes, we met in college. Oh, you've known each other for a long time then. 2번. Do you know him well? Yes, we met in college. Oh, you've known each other for a long time then.
그래서 웬델과 소피는 엄마 아빠 놀이를 했어요. 웬델이 뭐든지 다 정했어요. 웬델은 아빠랑 엄마랑 5명이나 되는 아이들 노릇을 다 했어요. 소피는 강아지였어요. 그 다음엔 웬델과 소피는 병원 놀이를 했어요. 웬델은 의사랑 간호사랑 환자 노릇을 다 했어요. 소피는 책상 위에 놓인 시계였어요.
Hello and welcome back, everyone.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의문문 25번째 패턴부터 한번 볼게요. 지난 시간까지는 what, when, where, who, why, how 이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연습했었죠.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의문사가 없어요. 그냥 do로 시작하는 의문문이나 조동사 can, could,
아, 죄송해요, 넘길게요.
시작하는 의문문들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의문문의 특징은
빵집 놀이를 할 때에도 웬델은 빵 굽는 사람이고 소피는 구워놓은 케이크였어요. 웬델이 물었어요. 참 재미있지? 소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Do you know him well? Well?
저녁 식사를 할 때였어요. 웬델은 채소 알레르기가 있다며 시금치엔 입도 대지 않았어요.
Do you know? Know가 아는 거니까. 자, 그 사람은 잘 알아요. Do you know him well? 끝이 올라가죠. Do you know him well? 이 아니라 Do you know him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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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놓고는 소피가 보고 있지 않을 때 슬쩍 소피의 생크림을 듬뿍 떠갔어요.
How old she is? 그 친구 나이 아냐고 물어보는 거죠. Do you know how old she is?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알아요? Monday, Tuesday, Wednesday. 무슨 요일인지 아냐 물어볼 때 Do you know what day it is?
소피는 엄마 아빠에게 소곤소곤 물었어요. 웬델은 언제 가요? 엄마가 말했어요. 금방. 아빠가 말했어요. 금방.
Do you know where she works? Works, works. Do you know where she works?
소피의 부모님은 소피의 이불을 덮어주고 웬델의 sleeping bag 지퍼를 올려주었어요. 그런 다음 웬델과 소피에게 뽀뽀 인사를 해주고 불 끄고 방에서 나갔어요. 그러자마자 웬델은 손전등을 꺼내 소피의 눈을 확 비추었어요. 그러고는 웃으며 말했어요. 내일 봐. 소피는 눈을 감은 채 혼자 중얼거렸어요. 웬델이 집에 갈 때까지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아.
Do you know where she works? Do you know the title
토요일 아침이었어요. 소피가 눈을 뜨자
title of this
땅딸막하고 시퍼런 괴물이 침대 위에서 펄쩍펄쩍 펄쩍펄쩍 뛰고 있었어요. 물론 웬델의 짓이었죠.
Time then.
아침을 먹을 때에도 누군가 소피의 다리를 꼬집었어요. 물론 웬델의 짓이었죠. 벽장에서 무시무시한 소리가 들려와 소피는 깜짝 놀라 도망쳤어요. 물론 웬델의 짓이었죠. 웬델은 소피의 크레용을 쓴 다음에 베란다에 팽개쳐 놓았어요. 크레용은 햇볕에 다 녹아버렸어요. 점심을 먹을 때에도 웬델은 땅콩버터와 젤리를 손가락에 찍어 묻혀 온통 낙서를 했어요. 웬델이 말했어요. 참 재미있지? 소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소피는 엄마 아빠에게 소근소근 물었어요. 웬델은 언제 가요? 엄마가 말했어요. 금방. 아빠가 말했어요. 금방.
자, 이런 의문문들의 특징은 의문문의 끝 억양을 올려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Do you know him well? 끝을 올려야 됩니다. 의문사로 시작했던 의문문들은 끝을 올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끝을 올려줘야 됩니다.
잠잘 시간이 되었어요. 소피가 베개를 베고 눕자 무엇인가 바스락거렸어요. 바로 웬델이 보낸 쪽지였어요. 쪽지엔 이렇게 써 있었어요. 내도 봐. 소피는 눈을 감은 채 혼자 중얼거렸어요. 웬델이 집에 갈 때까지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아.
She is? 친구 나이야. 그죠? Do you know how old she is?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알아요? Monday, Tuesday, Wednesday. 무슨 요일인지 아냐고 물어볼 때 Do you know what day it is? Do you know it is?
웬델 <coughs>
What day it is?
웬델의 부모님이 웬델을 데리러 오기로 한 일요일 아침에도 웬델은 장거리 전화 장난을 했어요.
Know where she works? Do you know where she works? Works, works. Do you know where she works?
화장실 거울에다 치약으로 웬델
Of this song?
치약으로
Song.
웬델이라고 써 놓기도 했고요.
Title. Do you know the title of this song? 그치 올라가죠? Song, song. Do you know
그리고 면도크림으로 소피의 머리에다 장난도 쳤어요. 소피가 말했어요. 밖에 나가서 씻을 건데 좀 도와줄래? 소방수 놀이도 할 수 있고. 웬델이 말했어요. 좋고 말고.
Where she works? Do you know where she works? Do you know the title of this song? Do you know the title of this song?
그래서 소피와 웬델은 소방수 놀이를 했어요. 이번에는 소피가 뭐든지 다 정했어요. 소피가 소방대장을 했어요. 웬델은 불타는 건물이었어요.
Do you know him well?
소피가 말했어요. 참 재미있지? 웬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웬델이 말했어요. 내가 소방대장 해봐도 돼? 웬델이 말했어요. 내가 소방대장 해도 돼?
소피가 말했어요. 그래, 해봐. 이제 웬델과 소피는 누가 소방대장이고 누가 불타는 건물이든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죠? 소피의 엄마가 말했어요. 이제 갈 시간이야. 소피의 아빠가 말했어요. 이제 갈 시간이야. 웬델이 말했어요. 벌써요? 소피가 말했어요. 벌써요? 소피가 물었어요. 웬델은 언제 또 와요? 엄마가 말했어요. 절대로 안 올 거야. 아빠가 말했어요. 절대로 안 올 거야.
자, 이번 의문문 25번째 패턴부터 볼게요. 지난 시간까지는 what, when, where, who, why, how 이런
그날 오후였어요. 웬델이 가방을 풀고 있는데 무엇인가 바스락거렸어요. 바로 소피가 보낸 쪽지였죠.
should 같은 그런 단어로 시작하는
쪽지였어요. 쪽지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빨리 널 또 만나고 싶어.
올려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Do you know him well? 끝을 올려야 됩니다. 의문사로 시작했던 의문문들은 끝을 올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끝을 올려줘야 됩니다. Do you know him well? Well, well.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이 책은 감동적이고 재밌는 진심, 정성이랑 진심을 담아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러분도 친구와 한번 집에 만약에 우리 집에 친구들이 온 적이 있나요? 저도 그런 적이 있답니다.
그 사람 몇 살인지 알아요? Do you know how
그리고 여러분도
Do you know how old she is?
재밌는 하루 보내시고요. 그러면 마지막 화에 질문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안녕!